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육일 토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담대하게 하늘 용기를 가지고 헤쳐나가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 같은 편지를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 남아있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냈는데, 그때는 여고니아 왕과 왕후와 궁중 내시들과 유다와 예루살렘의 고관들과 기능공과 토공들이 예루살렘에서 떠난 후라. 유다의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보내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에게로 가게 한 사반의 아들 엘라사와 hil기야의 아들 그마랴 편으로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곧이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예레미야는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간 자들에게 편지하죠. 포로 생활이 칠십 년 동안이 속히 돌아오리라는 거짓 메시지에 현혹되지 말고 그 땅에 정착하라고 권합니다.
그럼 바벨론 포로 생활의 지침에 대해 알아볼까요? 예레미야는 바벨론 포로민에게 편지로 하나님의 뜻을 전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포로 생활이 금방 끝나리라는 소리에 미혹되지 말라고 당부하십니다. 포로 기간이 칠십 년이니 바벨론을 삶의 터전 삼아 가정을 꾸리고 그 땅이 평안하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시죠. 포로 기간 칠십 년은 긴 세월입니다. 그 오랜 시간 동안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은 칠십 년 후에 바벨론을 심판하시고 유다 백성을 고향으로 돌려보내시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칠십 년 세월이 필요할 만큼 우리의 죄악과 불의가 크다면 그만큼의 정결과 회개의 시간이 지나야 온전한 회복은 시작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죠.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하신 것은 궁극적으로 유다 백성의 성숙과 번영을 위한 것입니다. 조속한 회복과 귀환만을 생각하지 마십시다. 그러면 악순환은 계속되죠. 지금 우리는 어떤 상황에 놓여 있습니까? 심판의 형국이라 불평과 원망 그리고 헛된 희망에 사로잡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까? 어떤 환경이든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곳에서 주어진 기간 성실히 일상을 보내며 깊은 회개와 변화의 시간을 가지십시다. 그리하여 정한 시간이 끝날 때 하나님이 뜻하신 성숙과 번영을 맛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지금 어떤 환경에 놓여 있든 아버지의 궁극적 뜻은 저희의 성숙과 번영인 것을 알게 하소서. 현 상황이 힘들고 고통스럽더라도 주어진 시간 동안 성실하게 살아가며 깊은 회개와 성찰의 시간을 보내게 하소서. 하여 정한 날이 이르면 하나님의 기쁨으로 서는 감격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